지금 우리가 배우는 이 전안받자는 금강경이란 말이죠. 지금 우리가 이 전안받자는 곧 나습이 구마라습입니다. 구마라습이 홍시 4년에 402년입니다. 서기로 홍시 4년에 장안 초당사에서 번역한 해당되는 경이다. 그러니까 600권 금강경 가운데에 577권에 해당이 되는데 이것은 구마라습이 번역한 걸로서 지금 대한불교 선불교 조계종은 금강경을 소위경전으로 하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천축의 무착보살이 일광정에 들어가서, 일광정이란 것은 환히 밝은 그런 그 삼매의 빛을 의미를 하는 것인데, 하나의 정에 들어가 가지고 위로 도솔천에 올라가서 신의 미륵가사 다음세 용화교주이신 미륵보살을 친근해 가지고 품수 80개 하셔 80의 게송을 품수했다. 옛날에 그 도솔천에 올라가지고 법문을 듣고 내려오고 도솔천에 또 부처님 어머니가 계시고 뭐 이런 소리를 많은데, 요즘 스님들은 도솔천에 올라갔다는 소리를 안 해. <laughs> 어쩌든지 간에 정신적인 분야에서 사는 인도 스님들이기 때문에 이런 어떤 시공을 초월해 가지고서 정신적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원만의 세계를 많이 말을 하고 있지만, 우리는 매서 실상 일상생활 속에서 너무 주위 환경 상해제재가 매했기 때문에 이런 어떤 정신적인 교감이 없는 겁니다. 탁해서. 품수 80개송을 해가지고 80개송을 미륵보살에게 무착이 받아가지고 이 게송을 가져와서 우장차계야 이 게송을 가져와서 전수 천신하신데 자기 아우인 천친보살에게 전해주신데, 천친보살이 자악장항에서 가야, 장항이라는 것은 문장을 지어가지고 80개송을 풀이를 해서 해석을 해가지고 성 3권론 세 권의 반야론을 지어가지고 약단 의지바야 의심과 집착을 끊어나가는 차원을 잡아가지고 이 금강경을 27단위로 이렇게 그 과목을 정해서 해석을 했고, 또 무착은 또 따로이 양권의 반야론을 지어가지고서 약 현행이야야, 현행이라고 하는 것은 닦아나가는 과정의 행위를 의미라는 것인데 뒤에 나오면 또 자세히 나옵니다. 현행위를 잡아서 해석을 했다. 천친보살은 의심을 끊어가는 것은 말하자면은 방에 등불을 확 켜면은 어둠이 없어졌다. 이런 쪽의 의미를 갖는 것이고, 또 무착보살은 등을 크면 밝은 것이 와가지고 모습들이 다 드러난다.
이런 비유인데 내가 다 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지만 하나는 좋지 못한 것을 끊어나가는 차원으로 그렇게 얘기를 했고, 또 무착은 자꾸 쌓아가고 꾸며가고 이루어가고 그러는 쪽으로 금강경을 설명을 하니까 그런 차원으로 금강경을 보면 되겠어요.